안녕하세요. 발효식품을 연구하는 오가농원 티비입니다. 유월 육일 어제 감자 싹 자르기를 미리 해두고 오늘 유월 칠일 어, 트랙터를 이용해서 감자 캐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랙터를 이용해서 오늘 감자 캐기를 합니다. 유월 육일 어제 트랙터가 돌 수 있게 미리 이렇게 갓 부분은 감자를 캐서 이렇게 준비를 해뒀답니다. 이것은 어제 감자 싹 자르기를 해놓은 모습이에요. 어제 감자 싹을 잘라놓고 오늘 감자 캐기를 하려고 사전 준비를 해둔 거죠. 트랙터를 이용해서 감자를 어, 이렇게 캐놓으셨어요. 감자를 이렇게 캐놓으면은 감자 농사 정말 잘 됐네요. 감자의 고장답게 정말 감자 농사를 잘 지어 놓으셨네요. 여기는 흙이 좋아가지고 감자들이 그냥 감자 한번 크기를 한번 볼게요. 감자가 제 주먹보다 제 손에 담을 수가 없네요. 감자가. <laughs> 어, 감자가 작은 감자, 큰 감자 옆에 있으니까 얘도 그렇게 작은 건 아닌데 굉장히 작아 보이네요. 참 귀엽네요.
백 그램, 백 그램 정도 되는 건 다 들어가요.
혼합으로. 아, 요게 백 그램 정도 돼요?
백 그램 넘어요, 이거. 이건 백 그램 넘어요.
어, 그래서 요걸 혼합해가지고.
예, 예.
음.
이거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제 요런 작은 것들은 다 빠지고, 요런 것도 소자로 나중에 빠지고, 소자로.
아, 이런 것도 괜찮은데? 이 정도 크기면?
예, 예, 이, 이것도 괜찮은데 나중에 백 그램 되면은 다 이거 들어가요.
음. 예.
나머, 나머지 이런 것들, 작은 것들은 다 소자로 다 빠져가지고 또 싸게 팔아요. 이거는.
아, 아, 요거, 요건도 따로, 따로 판매하시는 거예요, 요거는?
이건 소자로 들어가요. 예, 예, 예. 이거, 이건, 이거, 이런 건, 이런 건 다 소자예요.
음. <gasps> 이거 엄청 굵네. 뭐 내 주먹보다도 더 크네.
예. 이런 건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
어, 이백오십 그램.
예. 이런 거, 이런 것들은 밑으로 다 빠지는 거예요.
<gasps>
이게 밑으로. 이건 다.
음.
이게 상품 값어치가 있는 게 이런 것들이에요.
음.
요거는 소, 소자로 가는 거고. 음. 이건 쫄.
쫄. 아, 이거 졸여 먹는 감자 그거 하면 되겠네, 이거는.
예, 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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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졸여 먹는 감자도 이거 큰데요?
어, 어, 요거 졸여 먹는 걸로는 좀 크긴 하죠.
어. 이건 좀 크다. 졸여 먹는, 졸여 먹는 감자는 요 정도, 졸여 먹는 감자는 요 정도 한 사이즈인데.
이 쪄도 이거 맛있어요.
아유, 감자 잘 됐네.
그,
그리고 감자가 깨끗하다.
예, 이게 지금, 예, 전부 다 이게 흙이 보송보송해서 그래.
그죠? 이, 이 흙이, 흙이 좋아가지고 그러죠?
예, 예.
음, 휴, 진짜 크네. 이렇게 바구니를 이용해서 담기도 하고, 이용해서, 이용해서 감자를 이렇게 담아가지고 큰 돔백에, 준비된 큰 돔백에 감자를 이렇게 옮겨 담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것을 말리고, 말리는 작업을 해서 월요일쯤 선별 작업을 한다고 하시네요. 오늘 작업을 해주시는 분들은 모두 외국인 일곱 분들이 수고를 해주십니다. 흙이 이렇게 보송보송해서 감자가 잘 되나 봐요. 어, 진짜 좋다.
이른 시간부터 나와서 작업을 하셔가지고 톤백에 감자들이 가득 차 있네요. 많이도 캐놓으셨죠? 감자에, 감자가 요렇게도 달려있네요. 진짜 작네요, 감자는. 귀엽다, 요건 정말요. 그죠? 올해 감자 가격은 전년과 동일 십 킬로그램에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오천 원, 이십 킬로그램에 사만 천 원에 판매하신다고 하시네요. 이제부터 트랙터를 이용해서 감자 캐는 모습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괴산 감물에서 감자 농사를 짓고 계시는 풀뿌리 농장의 석성수 대표님 감자밭 트랙터를 이용해서 감자 캐는 모습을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